얌얌토이.
오늘은 신나는 발표회 날. 왕자 역할 장군이가 많이 늦네.
얘들아, 미안. 아침으로 햄버거 다섯 개, 콜라 두 잔, 감자튀김 잔뜩 먹었어. 늦었어.
아침으로 그게 들어가?
그래서 그런데 어, 배, 배, 배가, 배가 너무 아파.
잠깐! 야, 장군! 곧 연극 시작한다고!
다음은 신데렐라 연극이 시작됩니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어떡하면 좋지?
어쩔 수 없지. 차탄이가 왕자 역할을 해보자. 내가?
좋은 생각인데?
그래, 그러자.
새엄마와 언니들은 신데렐라를 두고 무도회장으로 떠났지 뭐예요. 혼자 남은 신데렐라는 서글피 울었어요.
나도 무도회에 가고 싶어.
그러자 어디선가 요정이 나타났어요.
신데렐라야, 내가 무도회장으로 보내줄게.
요정이 요술봉을 흔들자 예쁜 드레스와
우와!
호박마차가 나타났어요. 응? 호박마차가 나타났어요. 어? 마차가 왜 안 오지? 야, 그거 마차잖아. 네가 그걸 왜 먹어?
호박이 소화에 좋다길래. 음, 어.
어떡하지? 차탄, 내겐 카봇이 있잖아. 그렇지. 도와줘, 헬로 카봇! 나는 경찰 카봇 저스포스. 무슨 일이지, 차탄? 급해 급해, 저스포스. 무대 위로 올라가서 수지를 태워줘. 알았다.
어라, 경찰차가 왜?
종소리가 울리면 마법이 풀리니까 그 전에 꼭 돌아와야 해.
신데렐라는 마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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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경찰차를 타고 무도회장으로 떠났어요.
어쩜 좋아.
저런, 수지, 내가 주는 옷을 입는 게 좋겠어.
왕자님 너무 잘생겼다. 아우!
그때 아름다운 신데렐라가 도착했어요.
오잉? 드레스가 아니라 경찰복? 새엄마, 새언니들, 당신들은 신데렐라를 괴롭힌 죄로 체포한다. 얼라리요? 무도회도 실패.
경찰이 된 신데렐라는 자신을 괴롭혔던 새엄마와 언니들에게 벌을 주었어요. 어디선가 열두 시를 알리는 종소리가 울리기 시작했어요.
어머나.
신데렐라는 도망가다가 유리구두가 아니 수갑을 떨어뜨렸어요.
잠깐! 당신이야말로 내가 찾던 사람이에요.
그 모습에 반한 왕자는 신데렐라에게 청혼을 했어요.
나랑 결혼해줘요.
좋아요.
그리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